네 반갑습니다 은하입니다 네 오늘 이야기할 코인은 바로 더블 드로 코인입니다 네 지금 보신 여러분들 솔직히 가장 궁금한 거딱 하나죠 지금 이 코인이 정말 급등을 할수 있냐 없냐가 제일 궁금하실 텐데 제가 준비한 이 자료에는요 그 답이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 끝까지 보신다면 지금의 더블저로가 단순한 반등이 아니라 최소 5배 이상 수익구간 자리에 있는지도 명확하게 확인하실 수 있으실 텐데요 일단 더블저로 코인은 이 상장 이후에 계속해서 하락하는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가격은 약 400원도 채안 되는 가격에서 좀 머물러 있는 모습이고요 대부분의 홀로분들이 끝난 거 아니냐 하면서 손을 떼려는 분위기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바로 이 자리, 이 세력들이 맺친 듯이 매집 들어간 구간이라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즉, 이 개미들이 던지는 물량 전부를 고래들이 흡수를 하면서 대규모 펌핑 준비에 들어갔다라는 겁니다. 핵심만 말씀을 좀 드리자면 지금 이 더블 제로는 국내 거래소에서도 상장이 되어 있긴 하지만 실제 주도권은 이 해외 글로벌 세력들과 고래들이 좀 쥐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 여기 이들이 어느 순간 시그널을 주냐에 따라서 차트가 폭발적으로 터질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입니다. 제가 입수한 이 자료에는 단순한 전망이 아닌데요. 이 세력들이 펌핑을 하는 시간대와 가격, 매수와 매도가, 이 숙점 가격의 목표가와 정확한 일정, 그리고 그 이후의 움직임까지. 직접 차트와 비교 검증을 좀 마쳤는데요 이 자료 제가 정말 어렵게 손에 넣었지만 저희 채널 구독자 분들을 위해서 선착순 딱 10분에게만 100% 무료로 공유해 드리기로 했습니다 네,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더블이라고 문자 하나 보내주시면 24시간 언제든지 100% 무료로 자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주의될 점이 하나 있는데요. 급등이 좀 터지고 나서 연락을 주시면 좀 늦습니다. 세력보다 한 발짝이라도 먼저 움직이는 게 남들이 절대 팔수 없는 자리에서 수익을 생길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인데요. 여러분들 이제 개미식 매매는 끝내시고 정보 기반으로 스트레스 없는 매매를 경험해 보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실시간 고래 매직 감지 지표인 골든웨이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웨이포스는 대규모 주운 데이터를 기반으로 조정이왔을때 고래들의 매집 활동이 일어난 자리를 황금 신호로 알려줍니다. 황금 신호가 표시가 되면 높은 확률로 반등에 성공합니다. 이 모든 코인에 적용이 가능하며 최근 사례를 보면 펜들 코인이 황금 신호 이후 약54% 이상 상승, 아비트럼 코인이 황금 신호 이후 145% 상승, 에이다 코인이 황금 신호 이후 약240% 상승, 체인링크 코인이 황금 신호 이후 260% 상승, 스웨이 코인이 황금 신호 이후 약550% 상승을 보여주는 등 높은 성공률을 보여주었습니다. 골든 웨일이 필요하신 분들은 상단에 나와 있는 번호로 골든이라고 문자 남겨놓으시면 무료로 지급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소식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